아, 네, 지금 통발 던져놓고 이제 원투 낚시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이 영상은 잡히면 올라가는 거고 안 잡히면 이건 안 올라가. 이거는 한번 감아주고 통 한번 쳐주고. 네, 두 번째 낚싯대 캐스팅 할게요. 아, 근데 생각보다 안 추운데 바람이 너무 분다. 감아주고 한번 튕겨주고 나 팽팽하게 해주고. 오케이, 이제 한번 두고 볼게요. 이거는 라이브로 방송해서 잡을 때마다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한번 기대는 한번 해볼게요.
한 10분 전에 입질이 왔었는데 그 입질인지 파도 때문에 초리대가 흔들린 건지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지렁이를 교체할 겸 걷어봤는데
있어. 야, 이거 봐. 내가 볼 때 이게 쓰레기 걸린 거.
이때 걷어 올리는데 바늘에 쓰레기가 걸려가지고 쓰레기가 딸려오는 줄 알았는데 좀 이상해가지고 계속 감아봤는데.
고기가 안 쳐. 아니, 쓰레기 100% 걸렸어. 아, 뭐가 있는데? 근데 안 쳐. 바닥을 안 치고. 오, 예, 있어. 후레쉬. 빨리. 아, 뭐야. <laughs> 저기. 아니다, 아니, 고기는 아닌 것 같아. 그거 안 가봐도 와야 되는데. 어, 있다! 야! 야!
나왔다.
와! 도다리. 나왔다! 나왔다!
야야야. 야야야.
도다리.
야.
야, 잡긴 잡히는구나, 이게.
얘는 아예 그게 없나 봐.
뭐가? 아니, 아까 흔들렸어.
당기는 게 없나 봐.
아니, 아까 흔들렸는데. 야, 쏘.
아, 바닥 붙어 있어.
도다리. 와, 도다리. 이거 근데 강도다리요?
강도다리.
강도다리래요, 강도다리. 와, 잡았습니다. 바닷고기 드디어 잡았습니다. 예?
진짜 잡기 어려운데.
와, 강도다리. 잡기 힘든 거라고 하는데,
지금 이때 지금 잡기가 어려워.
아, 지금 때가 힘든 거예요? 잡았다! 야.
신기하네.
네, 도다리 잡고 엄청나게 흥분했는데, 네, 그 다음에 또 캐스팅 하는데 이때 이후의 일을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조금이랑 똑같아. 바닥.
야, 이 정도면 뭐. 저 불 좀 비춰줘라, 태연아.
내 걸로 안 돼.
아니, 이거. 아, 라이트.
감아야겠다.
아, 근데 방울이 안 야.
여기서부터 점점 추워져서 차에 들어가서 한 5분만 쉬었다가 나오자고 하는데
아니, 수도끼가 너무 안 따뜻해져.
맞지?
어? 차에 탈게 바람이라도 소리게.
차에 들어가자마자 1분도 안 됐나? 1분 정도 됐을 때 낚싯대가 진짜 쓰러집니다. 대박입니다, 이거는. 이래서 아침까지 낚시하려고 했던 거를 새벽 2시에 철수하게 됩니다.
야, 바람 많이 부네.
야, 철수해야 되는 거 아니냐? 와, 바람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원투 때 쓰러지고 난리예요. 아, 오늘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도다리 한 마리 잡아가지고 기분은 굉장히 좋고, 일단 이거 정리 다 하고 통발 한번 걷어보도록 할게요. 방송은 여기까지만 맞추고요. 일단 바로 집에 퇴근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바람 장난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빠이빠이.